프리셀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천재정사열 교과서 3학년 8과의 본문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용사란 어떤 사람일까요? 힘이 센 사람일까요? 아니면 싸움에서 늘 이기는 사람일까요? 오늘 이야기는 용감한 젊은 병사 코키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왕의 명령으로 군사학교에 가게 되었죠. 하지만 그곳에서 코키가 배우게 된 것은 칼이나 방패가 아니라 진정한 전사의 무기였습니다. 과연 코키는 어떤 무기를 얻게 될까요? 그리고 어떻게 진정한 장군이 될 수 있었을까요? 이제 코키의 특별한 훈련 이야기를 함께 들어봅시다. 자, 본문 1입니다. Corky was a brave young man. 코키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용감한 젊은, 젊은 남자였다. He wanted to be a general. 그는 원했습니다. 뭐가 되는 것을. 자, want 타동사 다음에 to부정사예요. 자, 목적, 명사적 용법의 명목 이런 거 이제 중학교 마무리에서 한번 이제 봐주셔야 되겠죠. 장군이 되고 싶었어요. 하지만 왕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You are the strongest man in my army. 너는 최고로 강한 남자야. 네가 가장 힘이 세. In my army. 최상급이죠. 나의 군대에서 네가 가장 힘이 센 남자야. 하지만 you have much to learn. 너는 아직 배울 게 많아. 자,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자, he ordered Corky to go to a famous military school. 요거 우리 지난 과에서 배웠던 우리 이제 대표 문법은 아니지만 명령문의 간접화법 정도로 봐주실 수도 있고, 자, 8과의 대표 문법 5형식 구조로도 봐줄 수 있어요. 사실 같은 말입니다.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이 목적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오게 하는 동사들이 있어요. 자, 요거는 문법 시간에 다시 한번 설명하고 그 자료를 프린트로 쫙 나눠줘서 테스트까지 쫙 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보면 그는 명령했죠. 코키에게 유명한 군사학교에 갈 것을 명령합니다. Wait there. 거기서 기다려. In 100 days. 자, in은 후에란 뜻입니다. 100일 후에 your training, 너의 훈련이 will start. 시작될 거야. A voice said from inside the school gate. 자, 목소리가, 그렇죠. 한 목소리가 말을 했어요. From 무엇으로부터? Inside, 안에서부터. 바로 그 학교 큰 대문 안에서부터 목소리가 들려왔다는 거죠. Corky got angry. 코키는 화가 났어요. 하지만 그때 he thought, 그는 생각했죠. There might be a reason. 아, 그래. 뭔가 이유가 있을 거야. 여기서부터 이제 장군감이죠. 이렇게 뭔가 화가 났지만 이유를 생각하는 이성. <laughs> So he waited. 그래서 그는 기다렸습니다. On the 101st day. 자, on은 day 앞에 붙는 전치사죠. 101번째 되는 날. 100일 후니까 이날이 첫날이죠. 그날 이제 훈련입니다. 자, the gate opened. 결국엔 그 큰 대문이 열렸습니다. An old man said, 한 나이 든 노인이 이렇게 말했죠. You have learned to use your first weapon. 와우, 현재 완료로. 자, 100일 동안, 100일 전부터 지금까지 현재 완료입니다. 너는 배웠어. 뭐 하는 것을 배워? 사용하는 것을 배웠어. 명사적용법의 목적입니다. 뭘 사용합니까? 너의 첫 번째 무기, 그것이 바로 뭐예요? Patience, 인내심. 자, 군사학교에서 배운 첫 번째는 인내심이라는 거 배웁니다. Patience is the most important thing to win a war. 자, 교훈 같은 거니까 한번 밑줄 그어줄게요. 이렇게. 자, patience, 인내는 가장 중요한 거야. 바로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자, 이기기 위해서 이거 명사적용법, 이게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보지 마시고 뭐뭐 하기 위해라니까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봐주시는 것이 더욱더 좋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100일 동안 문 밖에서 기다리면서 군사 훈련 중에 인내라는 것을 배우게 되죠. 자, 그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n 그리고 나서 그 선생님이 또 코키에게 말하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형식입니다. 그리고 명령문 화법 정도로 생각해 주셔도 되겠죠. 자, the teacher 주어, told 동사, 코키 명사, 목적어죠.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오는 형태. 자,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어요. 오, 오, 오. 안 예쁘다. 지우고 오, 다 지웠어. 밑줄 한번 다시 긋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목적보 to부정사. 자, 이 막대기 앞에 서 있으라고 말했습니다. 갑자기 그는 묶었어요. 코키를 어디에다가? To the pole. 막대기도 묶는 거야. 서 있으라고 그러더니. Above his head. 그리고 나서 그의 머리 위에 자, he put 한 사인을 놓는 거야. 이렇게 쓰여진 거죠. 자, 주격관계대명사죠. That 위험하고 나쁜 인간. <laughs> 이렇게 위험하고 못됐어. 이런 어떤 사인을 여기다 붙여놓죠. 많은 사람들은요, pass by 지나갔습니다. 자, 여기 이 대명사도 이제 또 대표문법이니까 설명할게요. some하고 이제 others예요. 그 지나간 사람 중에 일부는 코키에게 이 어떤 화가 난 시선을 보여줬고, 그리고 또 일부는 그에게 소리까지 쳤죠. 자, 코키도 다시 소리쳐서 맞받아 쳐 준 거예요. Shouted back. 그리고 그는 외쳤습니다. Set me free. 나를 풀어줘. Or 그렇지 않으면. 자, 명령문입니다. 명령문 플러스 or 뭐뭐 해라. 그렇지 않으면.
자, 그렇지 않으면 너희 모두 in big trouble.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될 거야. 그러니까 니네 이제 나 건드리면 니네 다 죽었어. 이 뜻이죠. That made the situation worse. 제가 또 형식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그 상황을 더 악화시켰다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뭡니까? 앞에 나와서 소리 지른 거. 그렇죠? 목적어, 목적어. I need to try another way. 자, another 우리 또 대표 문법 대명사죠. 또 다른 방법을 찾을 필요가 있어. He thought. Then Corky began to speak softly. 그 코키가 이제 뭐 하기 시작했습니까? 부드럽게 말하기 시작했죠. He said he was not dangerous or bad, but was a good man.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요거 간접화법이죠. 그쵸? 자, he said 말하기를 그가, 즉 나는 am not dangerous or bad, but am a good man 이란 뜻으로 바꿨을 수 있었겠죠. 그렇죠? 요거 지금 이거 직접 화법으로 바꾸면 이게 지금 간접화법의 형태, 그렇죠? 그가 말하길 그는 아니었어. 위험하거나 나쁜 남자가 아니라 좋은 사람이라고 말한 거죠. He kept saying, keep ing, 계속해서 뭐뭐하다. 그는 계속해서 이것을 말합니다. In all possible ways. 모든 가능한 방법으로 말하죠. 마침내 the people let him go. 사람들이 그를 보내줍니다. Let him go 볼게요. Let이 뭐예요? 사역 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이죠. Now you control the most powerful weapon. 이제 너는 가장 강력한 무기인 말을 컨트롤할 수 있게 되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 교훈 나갑니다. 자, 교훈 또 한번. Soft words are stronger than sharp words. 자, 부드러운 말이 더 강하다. 비교급이죠. Than 뭐보다? 날카로운 칼보다. 오히려 사람들을 설득할 때는 부드러운 말이 더욱더 강력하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라고 선생님이 말해줬죠. 자, 군사훈련에서 배운 첫 번째 인내, 두 번째 soft words. 자, 세 번째 가보도록 할게요. Next, the teacher took Corky to a large hall. 자, took A to be라는 표현이에요. 코크를 커다란 홀로 데려갔습니다. With a chair in the middle. 근데 그 홀이 어떻게 생겼냐면 가운데에 의자가 있는 홀이에요. There were 19 other warriors. 19명의 다른 이 어떤 군사들이 있는데 그들이 이제 그 장병들이 있는데 그들을 또 마찬가지로 주격관계 대명사죠. 이미 had passed 한 거야. 즉 있었어. 있었던 것보다 더 과거. 그죠? 그 전에 이미 패스해서 온 애들. 그래서 그들의 테스트를 테스트한 애들이 온 거죠. 근데 19명이 이제 뭐예요? Top 19 이렇게 되는 거지. The first one to sit in the chair. 첫 번째 사람이죠. 자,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자, 의자에 앉는 첫 번째 사람이 will be 될 거야. The winner, 승자가 될 거야. 라고 선생님이 말했죠. Corky and the others. 코키와 그 나머지 아이들은, 나머지 사람들이니까 the others 전부. Began fighting. Begin 플러스 동명사 이렇게. 그래서 begin 다음에 이렇게 동명사, to부정사 다 와도 됩니다. To fight도 가능해요. 자, 싸우기 시작했죠. 그들은 밀치고 당기고 도망 달리고 점프하고 나는 아주 그냥 아수라장이죠. They fought. 그들은 더 세게 더 세게 싸운 겁니다. 더 강렬하게 강렬하게. So Corky became tired. 코키가 이제 지치게 된 거죠. 마침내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I will not fight anymore. 아, 나 이거 도대체 누구를 위한 싸움이야. 나 안 할 거야. Not anymore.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다. 자, 대신에 I will take care of. 나는 the injured. 부상당한 사람들을 돌볼 거야. 자, the injured는요. The 플러스 형용사. 이것은 복수 보통 명사로 injured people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The other warriors 또 마찬가지로 대표문법의 대명사예요. 이렇게 대명사 the other 그 밖에 다른 장군들은 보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지각동사 보았다. 무엇을 보았습니까? 자, 이것을 보았어요. 그리고 싸웠습니다. 심지어 더 강렬하게 싸운 거죠. 비교급 강조. harder의 비교급 강조. 자, even, still, far, a lot, much. 비교급을 강조해서 훨씬 더 세게 싸웠다는 얘기죠. As they fought, 그들이 싸울 때 더 많은 이 군사들이, 장병들이 became tired and hurt. 그러니까 이제 계속 치고받고 누구를 위한 싸움이냐 이거야. 더 더 지치고, 그렇죠? 더 다쳤죠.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되어 있을 때 이 코키는 오히려 그들을 돌봅니다. Took care of, 돌보죠. 그들을 돌봐. 그래서 그들이 그를 따르게 된 거죠. 오히려 follow하는 거야. 와, 존경하는 거죠. 곧 모든 다른 그 병사들은 기대하게 됩니다. 바로 기대하는 게 아니고 except 예외, 예외란 얘기죠. 자, 이 썬더를 제외한 이 장병들이 were following 코키, 코키를 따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썬더가 누구냐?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썬더는 이제 그의 라이벌이었겠죠. 가장 강력한. Thunder walked toward the chair. 이 썬더는 이 의자를 향해 걸어갑니다. 자, 뭐 하기 위해? 그 의자에 앉기 위해죠. 부사적용법의 목적입니다.
자, 그때 그는 보았죠. 자, 이거 saw 지각동사입니다. 뭘 봅니까? Corky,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는 것을 봅니다. Standing, 서 있는 거죠. With his 18 followers. 그의 나머지 18명의 그 follower들이 서 있는 걸 보는 거예요. Thunder realized he was alone. 이제 Thunder는 딱 깨달은 거야. 아, 자기 혼자구나. 나 혼자구나. 다 저기가 있구나. I give up. 제가 포기하겠습니다. You are the real winner. 네가 진정한 승리야. 라고 Thunder는 콜키에게 말했죠. At the moment, 바로 그 순간 선생님이 appeared, 그 자동사예요. 나타났다. 자동사. 그래서 뒤에 목적 안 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Of all the great weapons, 모든 위대한 이 무기들 중에 이렇게 Peace is my favorite. 평화가 나의 가장 최애다. Sooner or later는 조만간이라는 뜻입니다. 조만간. Everyone, 자, every는 3인칭 단수 취급이에요. 그래서 뒤에 s 붙습니다. 원한다. To stand on the side of peace. 결국엔 평화의 편에 서기를 원한다. 봐, 니네 다 지금 치고받고 지지붙고 아수라장 싸웠잖아. 결국엔 어때? 다 지치고 피곤하죠. 결국엔 평화를 원하게 되어 있다. 전쟁의 끝은 평화다. 콜키는 자, 이제 돌아옵니다. 바로 palace, 왕으로 궁전으로 돌아왔죠. 뭐한 후에 그의 이 훈련이죠. 그의 훈련. 그 훈련이 끝나고 나서. 이것은 접속사가 되겠네요. 주어 동사니까. When the king saw him approach. 바로 뭐 할 때? 그가 이제 그 왕이 보는 거예요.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이죠. 다가가는 거 보았을 때 그는 코르키에게 wise and knowing smile. 자, 현명하고 무엇인가 알고 있는 듯한 미소를 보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What's up, General? 와우, 너무 멋지지? 안녕? 나의 그 장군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때 이 What's up, General? 너무 이거 영화야. 이거 영화 마지막 엔딩 장면 끝내주죠. 안녕? 나의 장군? 그러니까 너는 이제 다 통과했고 드디어 네가 모든 나의 어떤 그 장군이 될 수 있는 걸 통과했어. 너무 기뻐라는 환영이 되게 시크하고 힙한 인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본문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학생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